여러분, 오늘은 홍해의 파란만장한 역사와 최근 심각한 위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홍해는 예로부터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을 잇는 가장 중요한 해상 교역로였어요. 향신료, 금, 보석 같은 귀한 물건들이 이 바다를 통해 오갔죠. 구약성서에 나오는 모세의 기적, 이집트 탈출 이야기도 바로 이 홍해에서 펼쳐졌답니다. 천팔백육십구 년에는 수에즈 운하가 개통되면서 홍해는 세계 물류의 심장이 되었어요. 유럽과 아시아 간의 이동거리가 확 줄어들면서 전 세계 교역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죠. 하지만 영광의 시대는 잠시 중동 전쟁의 주요 무대가 되면서 홍해는 끊임없이 긴장감이 감도는 곳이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예멘의 후티 반군이 홍해를 지나는 상선들을 공격하면서 상황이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을 지지하며 이스라엘로 향하는 배들을 위협하고 있어요. 이 때문에 주요 선사들은 홍해 항로 운항을 중단하거나 남아프리카 희망봉으로 우회하고 있죠. 운송 시간과 비용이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글로벌 공급망 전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세계은행은 이번 홍해 위기로 약 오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육백오십조 원이 넘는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했어요. 미국을 비롯한 서방 국가들은 해상 안보를 강화하기 위해 군사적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물류망을 다변화하려는 노력도 활발하게 진행 중입니다. 지이십 회의에서 발표된 인도 중동 유럽 경제회랑 아이엠에크나 튀르키예와 이라크가 추진 중인 개발, 도로 같은 육상 물류망 구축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죠. 우리 한국 경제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물류비 상승과 해운 물류 지연으로 수출 경쟁력이 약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어요. 중국발 대륙간 고속철도를 이용한 육상 물류 확대나 희망봉 우회 외에 다른 대안을 적극적으로 모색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과 유월의 최근 보고에 따르면 후티 반군은 여전히 이스라엘과 미국을 향한 공격을 멈추지 않고 있으며 군 지휘관들에 대한 보안 조치를 더욱 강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홍해를 둘러싼 긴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홍해는 단순한 바다 그 이상입니다. 인류 역사의 중요한 순간들을 함께 해왔고 지금도 세계 경제와 안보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앞으로 홍해가 어떤 미래를 맞이하게 될지 우리 모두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